활발한 움직임과 함께 옆 선수에게 패스를 찔러주고 순간순간 강한 슈팅도 쏘아올립니다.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대전 유니폼을 입은 K리그 대표 공격수 주민규입니다. 사 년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뛰어난 득점력을 대전 팬들에게 선보이기 위해 태국에서 굵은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
피지컬 코치나 이제 감독님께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좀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지금 그거에 잘 따라가고 있다 보니까 좀 몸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
지난해 삼월 국가대표 임시사령탑 당시 주민규에게 생애 첫 태극마크를 달아준 황선홍 감독. 주민규 영입이 팀의 젊은 공격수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뭐 득점도 기대하지만 그 플레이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젊은 공격수들한테 이렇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뭐 그런 유형으로 봤을 땐 주민규 선수가 최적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.
K리그 최고 골잡이를 품은 대전은 리그 최정상급의 공격진을 구축하게 됐습니다. 지난해 여섯 골로 팀 내 최다 득점을 올린 마사를 비롯해 라트비아 국가대표 구텍과 김승대, 포항에서 영입한 정재희까지 속도와 몸싸움, 연계 능력 등 저마다 공격수들의 장점도 확실해 제로톱과 원톱, 투톱 등 전술적 선택지도 다양해졌습니다.
주민규 선수나 정재희 선수는 나랑 약간 역할은 다르지만 약간 나도 K리그를 오 년 동안 하면서 그 선수는 그 top, top 레벨이라고 생각하고 있고.
해결사 주민규를 중심으로 탄탄한 공격 라인업을 구축한 대전의 올 시즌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이 벌써부터 높아지고 있습니다. 큰 투자로 또 한 번 체급을 올린 대전 하나시티즌. 아시아 무대를 향한 대전의 역사는 이미 시작됐습니다. 태국 방콕에서 TJB 이수복입니다.